자, 안녕하세요, 친구들. 자, 친구들, 오늘 제가 박스를 하나 가져왔어요. 이 상자 안에 무엇이 있는지 우선 꺼내기 전에 만져보고 이게 무엇이다 딱 알아맞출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? 혹시 해보고 싶은 에즈라 와서 한번 만져보고, 만지기 보면 안 돼요. 자, 막 보면 안 되고 만져보고. 자, 하나 집었어요? 뭔지 알겠어요?
Mm,
뭐 같아요?
I haven't.
빨리 시간 어?
A toy. A toy.
Toy? 자, 꺼내볼까요?
A toy.
Toy인데 무슨 toy? <laughs> 네, toy가 맞았어요. 그 말 모양의 toy. 자, 다른 친구 혹시 우리 준서 오랜만이에요? 자, 뭐 같아요? 아니, 보지 말고 집었어요? 자, 뭐 같아요?
Pokemon ball.
포켓몬볼? 맞아. <laughs> 집은 거를 놓쳐버렸네요. 또 다른 친구 혹시 시연이? 자, 우리 시연이 한번 해볼까요? 자, 집은 거를 보여주세요. 꺼내고. 자, 집었어요? 뭐 같아요?
A Pokemon ball?
포켓몬볼? 맞았어요. 포켓몬볼. 여기 좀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혹시 제대로 딱 집어볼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네. 한 명만 더 집어볼게요. 한 명만. 우리 이제 곧 어린이반을 떠나는 인결이. <laughs> 인결이한테 마지막을 기회 줄게요. 만져 보지 말고. 자, 집었어요? 뭐 같아요?
It's a bottle.
뭐를? 자, bottle인데 꿀이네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이 맞힌 거 다 집은 거 제대로 맞은 친구는 우리 누구지? 포켓몬볼을 맞힌 시연이 뿐이었어요. 자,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이 다 아는 물품이니까 이거 같다, 저거 같다 어떻게 생각할 수 있죠? 여러분들이 봤고 만졌고 같이 옆에 있기 때문에 안 거예요. 그죠? 근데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것도 저는 같이 같다고 생각해요. 우리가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제대로 보고 있을 수 있다면 하나님의 주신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그 물건이 하나님 주신 뜻에 맞게 우리가 그 뜻에 맞게 또 살 수도 있겠죠. 자, 제가 또 하나 더 보여줄게요. 요즘 여러분들이 너무 관심이 있어요. 이거 뭐예요? 이거 아는 사람 다, 이거 아는 사람. 이거 거의 대부분 친구들이 알아요. 포켓몬 카드 아주 유명하죠. 자, 이 친구들 혹시 이거 누군지 뭔지 알아요? 우리 에즈라 안 돼요. 딱 보기만 해도 오, 이게 뭔지 딱 알아요. 말씀도 혹시 그렇게 아나요? 우리 에즈라? <laughs> 네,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는 말씀도 여러분이 딱 봐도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어떤 거구나, 나한테 어떤 말씀을 하고 있겠구나, 그 뜻을 정확하게 알게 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성도님도 마찬가지고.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더 포켓몬 카드보다 더 열심히 공부하고 했으면 좋겠어요. 알았죠? 자, 부모님 옆에 돌아가서 남은 예배 드리겠습니다.